지난주에 배웠던 말씀 기억하고 있는지 전도사님이 볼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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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자, 첫 번째 궁금해.
박유아가 지금 대예배 드리고 있대.
다윗 왕처럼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아니, 엄마가 아, 알았어.
정답! 정답 서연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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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라고요? 정답은 와, 회개 맞았습니다.
근데 아마 올 것 같아. 왜냐면 간식을 내가
자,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 젤리 하나 주세요, 선생님.
아, 그랬어요?
자, 젤리 하나 주세요.
응.
서연이 젤리 하나 주세요.
아, 아, 아까 여기에 대예배 본다고 그래가지고 아빠랑 같이 보나 봐.
자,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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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앞에 있네요, 젤리가. 자, 여기 앞에 있어요.
음, 그래. 알았어.
자, 앞에 있습니다. 자, 긴장하고 계세요.
응. 얘는
자, 두 번째 퀴즈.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
어, 다 온다는데 얘 아파서 못 오고, 얘는 일정이, 몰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 번째 궁금해.
어, 어, 감기고, 얘는 일정이 있어서 못 오고, 몰라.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아버지 일정인가 봐. 일- 일정이 있고, 얘는 이사를 가.
자, 정답 누가 제일 먼저 했어요? 본유? 본유 정답은?
저기로. 음, 이사를 가서 오늘 마지막 나오기로 했는데, 그냥 저기로 분당으로 이사 가.
뭐라고요? 확실해요? 네. 맞아요? 정답은? 네, 맞아요.
거기 중고등학교 내가 얘기했어.
자, 세 번째 퀴즈 나갑니다.
그러니까 나와야 되는데 그냥 이사, 이사 못하고 간다고 그러더라고.
두구두구두구. 세 번째, 아우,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말씀을 너무 잘 알고 듣고 기억하고 있어서 어, 젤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싶네.
음, 이제 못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썼는데, 음.
자, 세 번째.
근데 여기 와야지. 다 온다고 그랬거든.
아, 그럴까요? 칠 세는 너무 잘하니까요.
그래, 온다고, 다 온다고 해서 어떻게 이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어, 너무 빨라요. 자, 칠 세 형님들 오 세, 육 세한테 양보할 마음 있어요? 오, 확실해요? 와, 멋지다. 자, 젤리, 부장선생님 젤리 많이 있나요? 자, 칠 세 형님들 젤리 다 주세요. 자, 오 세, 육 세. 자, 원래 양보하고 주면 하나님은 더 많은 걸 주세요. 알겠죠? 자, 세 번째 퀴즈 나갑니다. 자, 오 세, 육 세 먼저 기회를 줄게요. 세 번째 궁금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죄를 깨닫고 돌이키게 해주세요. 그리고 죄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세요. 우리 다 같이 해볼까요? 자, 오 세, 육 세 친구들만 할게요. 자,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죄를 깨닫고 돌이키게 하는데 하나님 앞에 용서해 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면 O. 아, 그럼 너 어떻게 그런 죄를 질 수 있어? 하고 하나님이 용서 안 하신다고 생각하면 X. 자, 우리 오 세, 육 세 친구들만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O 아니면 X를 머리 위로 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O. 안 한 친구들은 뭐예요? 안 한 친구들은 나 O, X 모르겠어요 하는 거예요. 자, 정답! 정답! O예요, X예요? 한번 해보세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다 했어요? 정답은 O. 우리 모든 친구들한테 젤리 나가도록 할게요. <laughs> 잘했어요. 자, 오늘, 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말씀, 말씀, 성례, 성례, 기도, 기도, 은혜의 길. 은혜의 길. 어? 전도사님 말씀이 뭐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예배. <laughs> 성례는 뭐예요? 성례. 어? 처음 들어봐요, 전도사님. 거룩한 예식이라는 뜻인데 뭐냐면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세례, 세례, 성찬, 성찬. 두 가지를 합쳐서 성례라고 해요. 그 다음에 기도는 뭐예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자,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길이래요. 우리 은혜가 뭐라고 배웠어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려면 말씀을 듣고 성례를 하고 기도를 하는 거래요. 무슨 말씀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오세요, 오세요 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다락방에서 초대교회의 교인들이 기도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뭐가 임했어요? 불의 혀같이 위에서 불이 내려오더니 사람들이, 제자들이 갑자기 이렇게 <laughs> 방언을 하면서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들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은 영어로 기도하고, 어떤 사람은 아프리카 말로 기도하고, 어떤 사람들은 어, 유럽의 어, 프랑스어로 기도하고, 서로가 알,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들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언어들로 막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마지막 날 다시 너희들에게 올 거야. 그때까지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내가, 너희가 너희들을 제자로 삼은 것처럼 나를 따르는 제자로 삼아. 그런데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못하는 대신에 예수님 가시면 어떡해요? 우리끼리 어떡해요? 누가? 성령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있을 거야. 그 성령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할 거야. 그런데 진짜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이 기도하자 성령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셨어요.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렸어요. 어, 제자들이 그렇게 해서 한 명, 두 명 모이기 시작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것처럼 사람들에게 세례를 줬어요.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방식대로 살지 않겠어요. 이 강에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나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 주신 하나님, 이 물에 깨끗이 내 몸이 깨끗해지는 것처럼 집중해 박수.
내 몸이 깨끗해지는 것처럼 이제부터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깨끗한 마음에 예수님만 모시고 살 거예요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어, 우리의 마지막은 천국이라고 하셨어요. 천국에서는요, 일하지 않고 수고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성, 어, 성찬식이에요. 성찬식이 뭐냐면 이건 뭐예요? 빵. 이건 뭐예요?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포도주. 포도주와 빵을 놓고 서로 떡을 떼고 포도주 잔을 나누면서 누구를 기억해요? 예수님. 어, 사람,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에 예수님이 떡을 떼어주시면서 뭐라고 했냐면요. 이 떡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 죄를 대신해서 죽는 나의 몸이야. 이 떡을 떼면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죄를 위해서 죽었다는 것을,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 그리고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포도주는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린 나의 피야. 이 포도주를 먹으며 너희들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마음을 기억해 주면 좋겠어. 그래서 예수님의 살을 나누고 예수님의 피를 나눈 우리 모두는 누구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한 사랑하는 공동체라는 것. 예수님을 기억하며 사랑하는 공동체라는 것을 어, 이 성찬식을 통해서 날, 날마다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 우리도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왜 우리는 안 해요? 어, 지금은 교회에서 법을 정했어요. 뭐라고 정했냐면요. 세례를 받은 이렇게 세례를, 그래서 우리 친구들 성탄절이나 어린이날 애기들 이렇게 유아 세례 물 이렇게 탁 뿌려가지고 <laughs> 이렇게 세례 받는 거 받았, 봤어요? 원래는 이렇게 강에 온 몸을 한번 적시고 나오는데 그 교회마다 그 교단마다 좀 방식이 다른데 우리 교회에서는 이렇게 물 세례 물을 받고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예식은 무엇을 기념하는 거라고요? 무엇을 기억하는 거라고요? 요거 안 넘어가요, 선생님. 뭘 기억하는 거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 은혜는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선물. 거기에는 우리가 돈을 내거나 우리가 열심히 예배드리거나 우리가 착한 일을 하면 주는 선물이에요?
그래요? 우리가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암송을 열심히 하고 찬양을 잘해야 받을 수 있는 선물이에요? 아니에요. 그냥 주어지는 거예요. 그냥 주어진 구원이라는 선물을, 예수님을 우리가 누리려면 성찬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그 은혜들을 누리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성찬식을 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할 거예요 하는 친구들만 아멘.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예배 가운데 우리가 뭘 기억해야 하냐면요, 예수님을 기억해야 되는데요. 전도사님 따라합니다. 말씀, 말씀, 성례, 성례, 기도로, 기도로 은혜를 받아요. 은혜를 받아요. 우리 친구들 예배 가운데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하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예배 드리면서 유치부에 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쁨을 알아요 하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이야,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예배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와 성례는 아직 참여하지 못했지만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은혜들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날마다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누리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례와 말씀과 기도에 대해서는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다음 주에 더 자세하게 알려줄게요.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자, 아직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이 있어요. 옆에 봐주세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자, 눈 감고, 전도사님이 보이면 눈을 안 감은 거예요. 눈을 감고, 눈 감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 친구들, 안 하고 있는 친구들 누가 있을까요? 전도사님 따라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에게 은혜를 은혜를 선물로 주시고 선물로 주시고 말씀과 말씀과 성례와 성례와 기도를 통해 기도를 통해 그 은혜를 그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헌금기도 보는 친구 나와서 헌금기도 할게요.